한미 공동연구진이 태양 대기의 가장 바깥 영역인 코로나를 관찰할 수 있는 특별한 망원경 코덱스 개발을 완료하고 최종 점검을 마쳤습니다. 오는 10월 미국 나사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발사될 예정으로 태양 연구의 새로운 지평을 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혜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태양 표면보다 100만 배 이상 어둡고 온도가 만도에서 수백만 도까지 올라가는 태양 대기의 바깥 영역인 코로나. 태양풍의 가속 원리를 밝히고 우주의 날씨를 알 수 있는 태양 연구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태양의 표면인 광구가 상대적으로 매우 밝아 개기일식을 제외하고는 지상에서 코로나 관측이 쉽지 않습니다. 우주항공청과 한국천문연구원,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2016년부터 공동 연구해 태양의 비밀을 풀 수 있는 코로나 관측 망원경인 코로나그래프, 코덱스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기존처럼 코로나의 형상만 촬영하는 것이 아니라 태양의 온도와 속도를 세계 최초로 하나의 기기에서 동시에 관측해 2차원 영상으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천문연에서 개발한 편광 카메라를 적용해 태양 반경의 최대 10배에 이르는 영역의 온도와 속도 측정을 통해 우주 날씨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우주 날씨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태양 폭풍의 예측 모델을 직접 관측되는 좀 더 신뢰성 있는 자료를 활용하게 되면 태양 폭풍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도 더 신뢰성을 높일 수 있다.
코덱스는 미국 고다드 우주비행센터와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통신과 제어 기능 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오는 10월 미국 나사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스페이스X가 개발한 화물선에 실려 팰컨 9 로켓을 통해 우주로 발사됩니다.
CODEX is going to be mounted on the International Space Station, or ISS. We're an external payload, so it's on the outside of the space station, looking at the sun, which is really an excellent place to be able to view the sun. It's an excellent partnership with the space station.
코덱스는 시험 운영 기간을 거쳐 6개월에서 최대 2년간 우주에서 코로나 관측 임무를 수행합니다. TJB 조혜원입니다.